이 전기차와 리튬 배터리 등 분야에서 글로벌 선두로 평가받는 중국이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차에 최대 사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물리기 시작했습니다. 자동차 산업 본고장인 유럽에서조차 중국 전기차 점유율이 크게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오 년 전만 해도 중국산 전기차의 유럽 시장 점유율은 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올 들어 이십칠 퍼센트로 급증했습니다. 자동차 산업 생태계가 붕괴될 수 있다는 우려에 이유는 중국산 전기차에 최대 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보호 조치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장에게 전기차 구입 상담 부장에게 전기차 구입 상담.
국가와 언어는 달라도 다용도 세아 S E A 전기밴 C 语言不同，但多功能 C 电动货车 First taxi electric van even the country language are different. 国と言語は違っても多様と C S E 電気バンセ C S A だなんとこざのぬかにょごとภาษาเงียบผสม C S แม้ว่าประเทศเราภาษาจะแตกต่างกัน소상공인 자영업 업무용 전기밴 단독 캠핑카 S E A 전기밴 동반자 Mobility Network Small business self-employed business electric bus camping cars C electric and companion mobile mobility networks networks networks.
윤부장, 윤부장.
햇살 따스한 아침 전기밴과 함께 출발해 최충전 삼백 킬로미터 포터 엘피지 화물과 비교하면 세 배 이상의 경제성 새로워진 이티 전기 부와 함께 편안한 운전 다양한 즐거움 우리 일상에 함께 모두 함께하는 배달 화물 이동식 사무실 공방 다복스토어 차박 여행 캠핑카 다용도 다용도 이티 전기밴.
에스더블유 사십 사전 예약에는 윤부장. 안전한 LFP 전기차 배터리 일 회 충전 복합 삼백십여 킬로미터 주행, 현대 에스티원 전기총 삼백십칠 킬로미터 주행, 바베스타 일반 과세 사업자인 부가세 세공제 환급식 천만원 후반 실구입 가격 문의 윤부장. 구백오십 킬로그램 적재 중량 다용도 일승 전기밴 문의 윤부장. 십일월 출고 sw 사십 사전 예약 중 sw 사십 사전 이인승 전기밴은 권장 소비자 가격 삼천구백팔십만 원, 회사 프로모션 천팔십만 원, 출고 가격 이천구백만 원 문의 윤부장. 시월 십구일부터 사전 예약분 출고 가격 이천구백오십만 원 문의 윤부장. 리오니 식스 전기 승합차를 소개합니다. 이비오니 식스 십팔 인승 전기 승합차는 이천이십사 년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대 오천칠백만 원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일억 이천만 원 차량을 기아 자동차 카니발 하이브리드 가격으로 윤부장이 판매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식 이비오니 식스 전기 승합차는 예방안전장치가 강화되어 자동제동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제작사 장착 자체 자세 제어장치 장착, 페이스리프트 소프트웨어 및 품질 개선 개선되었지만 권장 소비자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 어린이 통합 장차량을 기아 자동차 카니발 하이브리드 가격으로 윤부장이 판매합니다. 전기차는 윤부장.
전기차는 윤부장, 전기차는 윤부장.
가격 안전한 전기차 배터리를 갖춘 다용도 전기밴 차량 국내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성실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기버스 화재는 아홉 차례였는데 해당 차량에는 모두 ncm 배터리가 설치됐습니다. ncm 배터리는 효율이 좋은 대신 화재 위험성이 따르고 가격도 높은 편입니다. 현대차와 케이지모빌리티 등 국내 업체들은 긴 주행거리를 겨냥해 주로 ncm 배터리를 탑재해왔습니다.
배터리 값이 조금 비싸도 한 번 충전해서 멀리 갈 수 있는 쪽에 포커싱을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해서 우리나라는 ncm 쪽에 집중을 했던 거고.
반면 lfp 배터리는 약점이던 짧은 주행거리를 기술적으로 개선해 경쟁력을 끌어올렸습니다. lfp 배터리의 강자는 중국입니다. 전기버스 열 대 중 네 대는 중국산인데요. ncm 배터리를 사용하는 국내 브랜드와는 달리 lfp 배터리를 주로 사용합니다. 버스 업체들은 lfp 버스가 가격도 저렴한 데다 배터리 용량이 커 더 효율적이라고 말합니다.
배터리 용량도 그렇게 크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가격도 쌌던 거기 때문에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굳이 그거를 안 할 이유가 있나 하는.
전기버스가 가장 많이 팔린 지난해 중국산 판매량은 천삼백칠십이 대로 국산을 앞지르기도 했습니다. 실제 전 세계 lfp 배터리를 쓴 전기차 비중은 지난해 삼십칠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상황이 바뀌자 ncm 고도화에 집중해온 국내 배터리 삼 사도 뒤늦게 lfp 배터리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내년부터 르노에 lfp 배터리를 공급하기로 했고 에스케이온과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천이십육 년 양산을 목표로 삼았습니다.